레이트 칠게요.
아, 시작해요? 네, 저는 한지호고요. 책 읽는 거랑 운동하는 거 좋아해요. 뭐예요? 아, 보시다시피 촬영도 하고 있어요.
카메라가 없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카메라가 있는데 어떻게 없다고 생각해요?
야, 멍청아, 앞에나 봐.
에?
멍청하게 카메라나 보지 말고 빨리 앞이나 보라고. 안녕하세요, 유기찬입니다. 전교 1등이에요. 야, 숙제 다 냈지? 네, 여기 숙제 갖고 왔습니다.
네, 기찬아.
네.
내 친구가 감독인데 우리 학교 전교 1등이랑 전교 꼴등이랑 같이 한 달간 붙어서 생활하는 다큐멘터리 찍는데 혹시 찍을 생각 있니?
네. 혹시 출연료 같은 것도 주나요?
아니, 그럼 당연하지. 한번 생각해봐.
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야야, 한지호, 너 무슨 다큐 그런 거 찍는다며?
아, 안 찍어, 안 찍는다 했잖아.
왜 안 해?
아, 공부에 방해될 거란 생각은 안 해봤어. 나 고3이야 이제.
뭔 소리야. 전교 꼴등을 전교 1등한테 붙여준다는데 뭐가 도움이 안 돼? 그냥 해!
그 이상한 얘기해요. 싸가지 봐봐.
싫어하는 거 있어요?
싫어하는 거요? 한심한 거요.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한심한 생명체를 싫어합니다.
전 이기적인 거요. 지밖에 모르는 거 제일 싫어.
남한테 피해 끼치는 것도 싫어요. 망할 거면 지 혼자 망하면 되지 왜 남한테 피해를 끼치는 거지?
생각이 없는 것도 싫어합니다. 생각이 짧은 거죠.
생각이 짧은 게 누군데 얘는 그냥 생각 자체가 없어요 그냥.
야,
뭐.
왜 찍어요 이거?
두 사람이 생각하기에 친구란 무엇인가요?
언젠간 헤어질 사이? 영원이란 건 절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는 기쁨과 슬픔 그리고 추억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사이예요.
불가능해요.
전 친구 때문에 학교 오는데요.
중요한 거는 절대 친구 안 합니다.
이 새끼랑은. 네. 미안하다 내가.
기찬아, 저번에 소파 안 필기는 보여줄 수 있어.
그래, 그 부분 필기한 사람 너밖에 없잖아.
금방 보고 돌려줄게.
이제 나도 없는데?
아니, 진짜 싸가지 없는 사람이 왜 저래?
싸가지 없네.
에휴, 진짜 새끼.
아, 저 그 새끼야. 존나 빡치네. 아니. 어. 에이. 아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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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어. 야, 괜찮아. 축구할래?
뭐래, 니나 해.
농구?
네 친구 많잖아. 걔네랑 하라고.
그래라. 에이. 자랑. 야, 왔으면 인사를 해. 아니, 체육대회 있다는데 준비하고 있냐?
내가 왜 해, 뭘.
아니, 내가 체육 알려주면 너도 싹 좀 알려주고 그래라, 임마.
내가 왜 해, 싫어.
아니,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알겠어.
밥 먹고 나와.
뭘 짓이냐 이게.
골통 앞으로! 샷! 나이스! 야, 좋아, 좋아하는데?
네가 수학하는 것보다 잘하지.
존나 힘들다.
에이, 지호.
아, 너 이름이 뭐였지?
아니, 일반인 이름이 몰라.
아니
전교 1등.
유기찬, 유기찬.
맞아, 유기찬.
너 근데 왜 공부도 하는데 운동까지 하려고 그러냐?
아니야, 그럴 수 있지. 나 먼저 간다.
어디가?
자, 정리하자. 얘들아, 내일 컨펙션비 가져오는 거 까먹지 말고 아침에 지각하지 마. 알았어? 네. 자, 인사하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야, 내 샀어. 내거 다
따라오든가. 아니 그러니까 봐봐.
응.
이게 사인 60이거든.
응. 그러니까 사인 60이 사인 게 많은 거잖아. 맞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뭔데, 뭔데?
봐봐.
어.
여기 60도 있지?
어.
여기 이게 직각삼각형이죠?
어.
그니까 이게 사인 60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사인. 어.
사인이 뭔지는 알지?
아, 사인 알지? 내 사인 알려줄게. 봐, 내 사인. 이쁘지?
아니 이쁘고 나발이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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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진짜 봐봐.
어.
다 말해줬잖아. 이게 직각삼각형이잖아.
그렇지.
직각삼각형인 건 알잖아.
어.
그리고 여기 60도지.
어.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사인 60인 거야.
왜 당연한데? 정의할 수 있어? 없잖아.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지. 맞지. 맞아. 맞아. 틀려. 맞아. 맞잖아.
야, 안지호, 시험 끝났으니까 놀러 가자.
가는 게 맞긴 해.
갈래?
가자. 가되긴 해. 갈래 말래.
가?
갈래 말래.
가?
갈까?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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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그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그냥 질문 하나만 드리고 싶은데, 당신에게 친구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친구는 정의할 수 없긴 해.
맞긴 해.
애매하긴 해.
뭐 그래도 해야 하니까 뭐 할래?
할까?
할래?
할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친구란.
친구란? 뭐하냐?
나 진짜 미안하다. 아멘 아멘. 나를 사랑 날 사랑하시네. 십자가.